각자의 의식 수준의 감정을 즐겨요. 그럼 자존심에 있는 사람도 뭘 즐길까요? 남을 짓밟는 걸 즐겨요. 자기가 특별해지는 걸 즐겨요. 자기가 특별한 상황인 걸 즐겨요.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 종교는 평화의 의식을 주장해야 되는데 자기 종교가 더 우수하다는 자존심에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종교가 어떤 종교를 억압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. 어떤 종교가 어떤 종파를 없애려고 사람을 죽이는 게 가능한 거예요. 생명보다 관념이 더 중요한 거예요. 생명보다 종파가 더 중요한 거예요. 그렇게 됐어요. 집안에서 정치 얘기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. 정치가 종교가 돼버렸어요. 조절하는 어떤 양립의 의견을 더 좋은 의견으로 중첩하는 것이 아니라 한쪽의 의견 속에 완전히 새빨갛게 물들어 있어요. 그것이 전부예요. 다른 것이 안 보여요. 장단점을 정확하게 보고 관해의식으로 파악해서 더 나은 걸 선택해야 되는데 한쪽에 완전히 빠져서 남의 얘기가 안 들린다고 해요. 그렇게 빠져있다고 해요. 그래서 여기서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럼 나는 어떤 것에 중독되는지 봐야겠어요? 안 봐야겠어요? 봐야죠. 여러분의 뇌가 어떤 정보에 중독되는지를 봐야 돼요. 진단이 돼야 치유가 된다. 자, 따라해보세요. 진단이 돼야 치유가 된다.
진단이 되어야 치유가 된다.
진단이 되지 않으면 치유가 될 수 없다. 진단이 돼야 돼요. 진단이 돼야 됩니다.